오늘은 제11회분에 이어서 제12회분을 낭독해 드리겠습니다. 6. 중1 영어 교과서를 쉽게 마스터하다. 저는 직장이나 집에서 그리고 출퇴근 시간에도 틈만 있으면 그날 그날 아이에게 가르칠 영어 교과서를 한 번씩 읽어보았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이런 점을 강조해서 설명해 주어야겠다고 강조해서 설명할 부분을 간략하게 메모해 놓았습니다. 이렇게 해 놓으면 저희 그날 숙제는 끝나는 것입니다. 그날 퇴근해서 아이에게 낮 동안에 영어 공부했던 것을 엄격하게 확인하거나 테스트하고 시험에 합격하면 상금을 주는 일을 꾸준히 하면 되는 것이었습니다. 제가 낮 동안 중1 영어 자습서를 훑어보는 과정에서 그 과의 영어 문법적인 해설이 자습서에 나옵니다. 그러면 이 문법 해설을 제가 먼저 읽어보고 그날 저녁에 테스트가 끝난 뒤 아이에게 한번 읽어보라고 한 뒤 간단하게 설명해 주었습니다. 어느 때는 영어 단어를 가지고 영어 사전을 일부러 찾아보라고 아이에게 시키기도 여러 번 하였습니다. 그러면 아이는 영어 사전에서 영어 단어를 찾습니다. 이때 영어 단어에는 한글로 뜻이 두 가지나 혹은 세 가지가 있는 것이 있습니다. 또 동사와 명사가 함께 쓰이는 단어도 있습니다. 어느 것은 명사와 형용사가 함께 쓰이는 것도 있습니다. 그래서 우선 명사, 동사, 형용사가 무슨 뜻인지 우리말로 예를 들어 설명해주고 가끔 영어 단어에는 두 가지 혹은 많으면 세 가지의 뜻이 있는 것도 있다고 말해 주었습니다. 어떤 단어는 동사와 명사를 함께 쓸 수도 있으며 또 명사와 형용사가 함께 쓸 수도 있음을 말해 주었습니다. 영어를 처음 배우는 아이에게는 언뜻 이해가 되지 않는 말입니다. 그래서 우리 한글의 예를 들어 주었습니다. 경수야, 아빠의 말을 잘 들어보아라. 영어뿐만 아니라 우리나라 말도 뜻이 여러 가지가 있는 말이 많다. 예를 들어 보마. 가다, 즉 간다는 말은 어디를 간다는 뜻이 있지? 걸어서 간다라는 뜻이다. 그런데 간다라는 말에 죽는다라는 뜻이 있다. 그분은 천당에 가셨다 라고 쓸 수 있지 않니? 또 간다라는 말은 상했다라는 뜻도 있다. 예를 들어 그 생선은 한풀 갔어. 한물 갔어. 그러면 상했다라는 뜻이다. 또 돌았다라는 뜻이 있다. 예를 들면 저 사람은 정신이 나갔어 하면 돌았다는 뜻이다. 이렇게 가다라는 말의 뜻이 여러 가지 뜻으로 쓰이듯이 영어 단어도 뜻이 여러 가지로 쓰이는 수가 있다. 그러나 우선 너는 이 자습서에 나오는 영어 단어를 한글로 한두 가지 뜻만 알면 된다. 그렇게 알다 보면 차츰차츰 영어를 터득할 수 있을 것이다. 저는 아이가 처음 영어 공부를 하는데 이건 이렇고 저건 저렇고 하며 복잡하게 설명할 필요가 없다고 생각했습니다. 우선은 영어 공부를 쉽게 접근하는 것이 필요하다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아이는 곧 알아들었습니다. 그리고 우리나라 말 중에도 간다라는 단어뿐만 아니라 이외에도 여러 개의 뜻이 함께 쓰이는 단어를 몇 개 더 가르쳐 주면서 이해를 돕도록 노력하였습니다. 저는 아이에게 이런 식으로 영어를 설명하면서 아이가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 있으면 우리나라 말을 예를 들어 설명해 주고 곧 주면 곧 바로 이해했습니다. 저는 또 영어 문장의 기본 오형식에 대하여 간단히 말 설명을 해 주었습니다. 우리나라 말의 구조와 영어의 구조를 간단히 설명하고 영어는 일반적으로 우리나라 말의 구조와 순서가 조금 다르게 오형식의 기본 틀을 가지고 말을 한다고 설명하였습니다. 아이는 곧바로 이해했습니다. 이러한 기본적인 영어 문법에 관한 것은 중학교 1학년 자습서에 쉽고도 자세하게 설명되어 있습니다. 이 설명은 제가 직장에서 먼저 한번 읽어보고 설명해 준 것에 지나지 않습니다. 그러나 배우려고 눈을 부릅뜨고 있는 아이는 기다렸다는 듯이 금세 이런 지식을 흡수하는 것이었습니다.
이렇듯 저는 영어 문법에 대하여는 아이들에게 기본적인 것 외에는 자세히 설명해 주지 않았습니다. 우선 제 자신이 영어 문법에 대하여 잘 알지 못한 데도 원인이 있습니다만, 아이가 영어를 배우는데 영어 문법이 오히려 걸림돌이 될 수 있다는 생각 때문이었습니다. 그리고 추후 아이가 영어를 어느 정도 터득하게 되면 우리도 한글을 먼저 배우고 나중에 한글 문법을 터득하듯이 영어 문법은 아이 자신이 스스로 얼마든지 공부할 수 있으리라고 생각했습니다. 지금 아이에게 중요한 영어 공부의 내용은 영어 단어와 숙어를 외우고 문장을 여러 번 쓰게 하여 영어를 익숙하게 길들이고 영어 책을 숙달하게 빨리 읽게 하면서 동시에 그 뜻을 파악할 수 있는 습관을 들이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모든 영어 교과서마다 외국인이 직접 읽는 읽기 테이프가 판매되므로 그 테이프를 여러 번 반복하여 본문을 듣는 연습을 계속 시킨다면 자연스럽게 영어의 문장이 외워지고 영어에 두려움이 없어지며 오히려 친근감이 생기고 계속하다 보면 영어 회화까지도 가능하게 될 것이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언어 공부가 별것입니까? 우리나라 국어 배울 때 하던 식으로 말하기, 쓰기, 읽기, 듣기, 짓기가 아닙니까? 저는 이러한 확신을 가지고 우선 이 중에서 말하기와 듣기를 아직 제대로 할 수는 없지만 적어도 쓰기, 읽기, 짓기에는 힘을 기울였습니다. 그러나 말하기와 듣기를 지금은 좀 부족한 상태에서 배우지만 쓰기, 읽기, 짓기가 어느 정도 수준에 오르면 가르쳐 줄 계산이었습니다. 이렇게 시험 테스트를 하고 틈틈이 문법이나 영어 내용을 조금씩 설명해 주면서 그날 그날 교과서 진도는 쉴 새 없이 계속 나갔습니다. 교과서의 진도를 나가는 것이 무엇보다도 중요한 일이기 때문입니다. 1과에서 2과, 3과, 4과, 1학년 교과서가 중반을 넘어가자 이제 집안에서는 영어 공부하는 것이 본격적으로 틀을 잡기 시작하였습니다. 저녁 식사 후 곧바로 영어 공부 시간이면 아이는 영어책을 들고 와서 아이의 시험 볼 준비를 하고 기다릴 상황이 되었습니다. 집안의 분위기를 이렇게까지 바꿔놓을 수 있다니 저는 내심 기뻤습니다. 저는 확실히 보이는 성과를 제 눈으로 확인해 가면서 아이에게 공부를 가르치고 있는 것이 마음이 뿌듯했고 어떻게든지 이런 상황을 몇 년이고 몇 년이고 계속해 나가야겠다고 결심했습니다. 사실 자녀에 대한 부모의 희망을 말씀해 보시라 하면 대부분 많은 부모님들께서 아이들이 공부 잘하면서 건강하게 자라주는 것이라고 말씀하시리라 생각됩니다. 그런데 이러한 일이 생각보다는 그리 쉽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건강하게 자라게는 할 수 있는데 공부 잘하는 아이로 키우려면 어려움이 따르기 때문입니다. 이 어려움을 극복하기 위하여 부모께서 아이에게 시간을 투자해서 공부시키는 방법이 가장 좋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부모님이 아이들을 대신해서 공부할 수 있는 것도 아니요, 지식이란 돈으로 사고 파는 것도 아니니 아무리 바쁘셔도 어떻게든 시간을 내서 아이들에게 공부를 시킬 수밖에 없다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만약에 아이들이 공부해야 할 적절한 시기에 부모님께서 바쁘시다는 이유로 시간을 투자하지 못하고 우선은 급한 여러 가지 이유 때문에 할 일을 먼저 하시고 난 뒤 나중에 시간이 있을 때 아이를 돌봐야겠다고 생각하시면서 가정생활을 이끌어 가신다면 할 수 없는 일입니다만, 가능하시면 어떠한 바쁜 일보다 우선 아이들에게 먼저 시간을 투자하시는 것이 가장 현명한 판단이라고 생각합니다. 사실 자녀들의 교육에는 어느 것이 옳은 것인지 알 수 있는 정답은 없습니다. 그것은 자녀들의 미래를 지금 당장 예측하기란 어렵기 때문입니다. 다만 많은 부모님들께서 자식들이 장래에 대하여 걱정을 하시는데, 그럴 때 타인의 경험을 잘 듣고 배우실 것이 있으면 배워서 자녀들의 교육에 참고하시면 좋을 듯 합니다. 저는 부모님께서 자녀들의 교육에 대하여 계획하시는 것은 빠르면 빠를수록 좋다고 생각합니다. 저 자신은 제 아이의 영어 공부를 초등학교 2학년 1학기 말 때부터 시작했는데 이를 좀 빠르다고 생각하실 분이 계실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저는 결코 이 시기에 아이들에게 영어 공부시킨 것이 빠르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 이유는 우리나라에서 배우는 중학교 1학년의 영어 교과서 수준은 미국에서는 3살 내지 4살 정도의 아이들이 알고 있는 수준에 불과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중학교 2학년, 중학교 3학년 영어 교과서 수준도 미국에서는 초등학교 입학하기 전 아이들이 영어 수준에 불과할 것입니다. 이런 관점에서 볼 때 우리나라 중고등학교에서 배우는 영어 실력이 과연 미국에서 어느 정도의 수준일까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영어를 잘 몰라서 비교할 수는 없지만 별로 높은 수준이 아닐 것입니다. 아마도 말하기, 듣기까지를 포함하여 종합적으로 볼 때 초등학교 수준에도 못 미치리라고 생각합니다. 어쨌든 아이에게 영어 공부를 시키는 것이 집안 생활의 커다란 재미있는 일로 자리를 잡아가고 아이들의 영어 실력이 점점 향상되자 저는 용기가 생기면서 보람을 느끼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배운 영어가 장래 아이가 대학에 입학하려고 수능시험을 볼 때 커다란 도움이 될 것이라는 생각 때문에 희망도 생겼습니다. 제가 아이에게 하는 영어 공부와 영어 테스트는 특별한 날을 제외하고는 거의 하루 2시간 정도씩 매일 하였습니다. 물론 저와 아이와 공부하는 시간 이외에 저는 아이를 테스트하기 위하여 영어 자습서를 미리 공부했고, 아이는 아빠가 돌아오시기 전에 영어 숙제, 즉 영어 단어와 숙어 암기하기, 영어 본문 읽기, 영어 본문 쓰기 문제 등을 했기 때문에 이 시간을 포함한다면 영어 공부하는 시간은 훨씬 많아지는 것입니다. 이렇게 열성적으로 영어 공부에 온 가족이 매달리며 시간을 투자한 덕분에 중1 영어 교과서는 아이가 영어를 처음 공부했음에도 불구하고 그의 여름방학이 지나고 한 달 만에 마칠 수가 있었습니다. 지금 같으면 검인정 중학교 영어 교과서가 7 내지 8종류가 되므로 중1 영어 교과서도 한 종류를 마스터한 뒤에 곧바로 같은 수준의 다른 종류의 중1 영어 교과서를 1, 2개월에 걸쳐 한두 권 급히 소화시키고 중2 영어 교과서로 한 단계 올려 공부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 당시 교육부 제정 중학교 영어 교과서가 한 종류만 나왔습니다. 따라서 한 종류의 영어 교과서밖에 공부할 수 없으니 할 수 없이 총정리의 의미로 이제까지 배운 중1 영어 교과서 3단어를 한 시험 범위로 묶어 읽기, 쓰기, 영어 단어 테스트 등 3, 4일에 걸쳐 시험을 치르고 100점을 받아 상금까지 준 뒤 영어 교과서를 다 배웠다는 의미로 책거리 하기 위하여 집안 식구끼리 회식도 하였습니다. 그리고 곧바로 이어서 다음 날부터 아이에게 중2 영어 교과서를 공부시키기 시작하였습니다.
역시 가르치는 방법은 처음 중1 영어 교과서를 배울 때 방법으로 그대로 이어나갔습니다. 교재는 제가 평소 틈을 내서 중2 영어 교과서, 영어 자습서를 각각 두 권씩 미리 사둔 것을 사용하였습니다. 아이는 즐거운 마음으로 잘 따라 주었습니다. 이렇게 영어 공부를 집안 식구와 함께 하다 보니 집안에서는 평소 식구끼리 화제가 풍부하였습니다. 집안 식구들끼리 공통 화제가 많이 생긴 것입니다. 저와 아내의 대화는 말씀드릴 필요도 없이 많아졌고, 아빠와 큰아이, 아빠와 작은아이, 큰아이와 작은아이, 그리고 엄마와 아이들 간의 이야기도 끊임없이 많았습니다. 공통 화제가 있다는 것은 가족생활의 큰 즐거움입니다. 저는 직장을 다니면서 퇴근 시간이 되면 빨리 집에 가서 아내와 아이들과 같이 공부하며 이야기하며 지내야겠다는 생각 때문에 퇴근 후에는 어떠한 약속도 하지 않는 버릇까지 생기게 되었습니다. 집이 가장 행복했기 때문입니다. 물론 집에 와서 TV를 안 보는 것은 당연한 일이었습니다. TV가 이런 즐거움을 능가할 수 없기 때문이었습니다. TV는 TV를 보는 사람의 자신만을 만족하는 물건이기 때문에 가족이라는 전체 구성원의 공통 만족이라는 측면에서 볼 때는 별로 가치가 없는 물건에 지나지 않는다고 생각했습니다. 또 덧붙인 말씀은 아이들이 이 나이대쯤 되면 집에 강아지를 기르고 싶다고 하면서 아빠 엄마를 졸라댈 수 있습니다. 저희 아이도 예외는 아니어서 아파트 단지 내에 다른 집에서 강아지를 기르는 것을 보고 기르고 싶다고 졸라댔습니다. 생각해보면 그래도 TV는 부모님께서 TV를 시청하지 않는 모범을 보이면서 아이들에게 함께 TV를 시청하지 않도록 유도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강아지 기르는 것은 부모님께서 아이들에게 모범을 보일 성격의 일이 아닙니다. 그래서 아이들도 자칫 강아지 기르는 일이 별것 아닌 것처럼 생각하여 아이들이 말을 들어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아이들의 이 요구는 들어주지 않는 것이 좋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첫째로 강아지는 사람에게 정을 주는 동물이므로 한번 집에 기르기 시작하면 정이 들어서 도중에 중단하기가 어렵고, 둘째로 강아지가 집안에 함께 있다는 사실만으로도 아이들이 집에서 공부하는 데 집중력을 흐리게 하며, 셋째로 집안의 분위기를 조용히 공부하는 분위기로 만드는데 시끄럽고 부산스러워 여러 가지 방해가 되고, 넷째로 강아지는 집안 식구와 식구 사이에 끼어들어 신경을 쓰게 함으로써 언뜻 표시는 안 나지만 식구들 사이의 정을 떼어놓는 역할을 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도 아이들은 아직 강아지를 기르는 일이 자신들이 집에서 공부하는 데 방해가 된다는 사실을 잘 모르는 나이입니다. 그러니 아빠께서 집안에서 강아지를 기르지 않는 결단을 내리셔야 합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제 아이도 자기들이 기르겠다면서 강아지 한 마리를 기르는 것을 부탁한 이 요구를 저는 아이들에게 강아지는 털이 뽑혀 나와 건강에 해롭다. 또 분비물이 나와서 지저분하다. 짖어대며 집안을 돌아다니니 시끄럽다. 그리고 엄마가 강아지를 싫어한다. 또는 강아지를 돌보면 잔손이 많이 간다는 등 여러 가지 예를 들어 설명하면서 아이들을 달래고 설득했습니다. 다행히도 아이들은 간곡히 설득하는데 아이들은 간곡히 설득하는 제 말을 알아듣고 강아지를 기르지 않기로 결정하였습니다. 이런 일이 있은 후 지금까지 한 번도 강아지에 관한 이야기를 해본 적이 없습니다. 아이와 공부하는 데 있어 저는 퇴근 후 아이와 함께 영어 공부를 하고 또 영어 시험을 보게 하여 채점까지 끝나면 그날의 일과는 마무리됩니다. 그러니 이러한 일이 있기 전날 낮 시간에 엄마의 할 일은 참으로 많습니다. 집안 일은 제쳐두고라도 아이들 공부하는 측면에서만 볼 때 아이가 학교 다니는데 영어 공부만 할 수는 없지 않습니까? 어떻게 보면 영어 공부는 아직 학교에서 정식으로 배우는 과목도 아니기 때문에 사실 학교 공부도 중요했습니다. 잘 아시다시피 학교 공부는 국어, 산수, 사회, 자연, 기타 과목 등 공부해야 할 일이 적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런 과목은 전과 지도서를 사서 공부시키고 학력 수련장을 과목별로 2 내지 3권씩 사서 그 과목에 맞춰 공부시켰습니다. 또 매일매일 오는 일일 학습지도 공부시켰습니다. 이런 과목을 공부시키는 데는 낮 시간에 했으며 엄마가 주로 아이들 공부하는 것을 관찰하거나 공부한 내용을 체크하여 점수를 매겨 주었습니다. 그리고 영어 공부도 아빠가 퇴근하시고 집에 도착하기 전 저녁 시간이나 낮 시간에 모두 이루어졌습니다. 이러한 일들은 부모님들께서 마음먹고 어릴 때부터 습관 들인다면 그리 어려운 일은 아닙니다. 엄마가 꼭 필요하신 일 위에 엄마의 다른 볼일을 만들지 않고 아이에게 관심을 갖는다면 가능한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만약 못하실 분이 계시면 아이의 공부와 엄마의 일 중 더 중요하다고 생각하시는 것을 선택하셔야 할 것입니다.
이런 판단은 가정마다 사정이 다르기 때문에 어떤 것이 옳다라는 정답은 없습니다. 부모님께서 각각 생각하시는 것이 정답일 뿐입니다. 어쨌든 아이들에게 일절 학원을 보내지 않고 집에서 영어 공부를 시키면서 학교의 다른 과목 공부는 전과 지도서, 학력 수련장, 일일 공부 학습지 등을 공부하였습니다. 여기서 한 번 더 생각해 볼 일은 자녀가 초등학교 시절에 예체능 과목 중 피아노나 악기 또는 미술 등 특히 하나 정도는 있어야 한다고 생각하여 일부러 자녀를 예체능 학원에 보내는 경우를 종종 봅니다. 거듭 말씀드립니다만 제 생각은 이렇습니다. 자녀가 장래에 그런 분야에 나가서 성공의 확신을 가지신 분은 괜찮을 것입니다. 그러나 자신이 없으신 분은 처음부터 열심히 안 시키는 것이 좋을 듯 합니다. 왜냐하면 자녀가 그 나이에 할 일도 많은데 시간이 아깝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보통은 아이들은 아주 만족스럽지는 않지만 학교에서 예체능 공부하는 정도로 충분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이런 분야가 대학 입시에 나오는 것도 아니요, 내신 성적을 떨어뜨리는 것도 아니기 때문입니다. 더구나 이런 예체능 분야는 나중에 성인이 되었을 때 취미로 얼마든지 배울 수 있는 것이고, 이렇게 전문적으로 배우지 않더라도 감상하는 정도의 지식 수준에서 취미생활만으로도 충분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한마디 덧붙이고 싶은 말씀은 부모님께서 혹시 아이들이 초등학교 입학 전에 사설학원에 다니지 않게 되면 친구가 없어서 아이들이 밖에서 노는데 따돌림 받을 것이 아니냐라는 의문이 있을런지 모릅니다. 그러나 이것은 정말 부질없는 걱정입니다. 아이들은 어른처럼 이것저것 따지는 그런 생각이 없이 순수하기 때문에 놀이터에 가면 친구들과 금방 친해져서 잘 어울려 지냅니다. 또 어느 면에서는 특정 사설학원에 다니면서 자기들끼리만 어울려 지내는 것보다도 여러 친구들과 어울려 지내는 것이 더 좋은 점이 있다고 생각됩니다. 그리고 아이들이 초등학교 입학하게 되면 학교 친구들과 어울리게 되기 때문에 이런 일은 자연스럽게 해결된다고 생각됩니다. 여기까지 제12회분의 낭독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